안녕하세요, 김기현입니다. 오늘은 다양한 형태의 작은 집들을 그려볼 건데요. 단순하긴 하지만 한 가지 색만으로도 충분히 자신의 느낌을 그림으로 어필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우선 머릿속으로 떠오르는 집들을 단순화해서 몇 가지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후에 물감으로 명암 표현이나 색상이 입혀질 거기 때문에 선들을 가능한 한 복잡하지 않고 단순하게 사용해서 표현해 주겠습니다. 사실 저도 아직은 수채 물감에 그렇게 완벽하게 적응하지는 못했어요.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제가 주로 펜이랑 마카를 사용을 해왔기 때문에 요즘도 열심히 수채 물감에 적응하는 훈련을 스스로 하고 있답니다. 지금 이 영상도 사실은 제가 떠오른 김에 그리고 연습하는 김에 영상으로 여러분들과 공유하기 위해서 이렇게 기록해 두는 거고요. 특별히 이 영상을 통해서 무언가 새로운 것을 알려드리겠다 하는 것보단 제가 어떻게 연습하는지 한번 구경하실 겸 해서 이렇게 영상으로 남겨봅니다. 그래서 지금 그려나가고 있는 집들도 사실은 어떤 사진을 보고 이렇게 따라 그리는 건 아니고요. 머릿속에 떠오르는 대로 일단 몇 가지 집들을 남겨봅니다. 그리고 앞에 영상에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잉크를 소개를 드렸었는데요. 유성 잉크죠. 제가 이제 수채 물감을 사용하기 위해서 라미 만년필에 이번에 새로 구입한 유성 잉크를 담아서 쓰고 있는데요. 전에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다시피 다른 리뷰 중에 펜촉이 쉽게 마르지 않는다라는 리뷰를 보고 제가 구입을 결정을 했었는데 모르겠어요. 그 기준이 사람들마다 다르겠지만 한 하루 정도 사용을 하지 않으니까 일단은 말라요. 말랐고 대신에 빈 종이 위에 선을 그어 보니까 다시 잉크는 흘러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처음 한 며칠 지났을 때 처음 사용을 할 때 바로 선을 그었을 때는 잉크가 나오지 않더라고요. 그게 노멀한 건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저도 처음 유성 잉크를 사용한 거기 때문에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는 쉽게 마르는 편이고요. 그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대신에 몇 번 낙서하듯이 선을 몇 번 그어주니까 잉크는 다시 흘러나왔습니다. 그래서 심각하게 바짝 마르거나 하지는 않더라고요. 그 부분 간단히 알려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사용을 해보니까 일단은 잉크의 흐름은 굉장히 좋고요. 그래서 부드럽게 끊기지 않고 잘 나오는 편입니다. 대신에 수성 잉크랑 비교를 했을 때 약간 이거를 번진다라고 표현하기는 좀 뭐하고요. 제가 펜촉이 지금 M 사이즈를 사용을 하고 있는데 수성 잉크를 사용했을 때보다도 조금 더 굵게 선이 그려진다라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어요. 저는 크게 불편함은 느끼지는 못하는데 비교해 봤을 때 약간 그런 느낌이 없지 않아 들고 있습니다. 이 부분 참고해서 알아주시면 좋겠고요. 일단 집을 마저 그린 후에 채색을 하면서 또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6가지 종류의 작은 집들을 단순화해서 준비해 봤어요. 일단 제가 즉흥적으로 그려나간 거기 때문에 크기나 비율면에 있어서 아주 잘 준비되어 있는 그림은 아닙니다. 하지만 제가 수채 물감 그리고 색깔 포인트를 어떻게 사용하면 좋을까 스스로 한번 테스트도 해보고 훈련을 할 목적으로 그려나가고 있는 거기 때문에 거기에 크게 염두에 두지 않고 계속 그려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연하게 검은색 물감을 준비해서 간단하게 사물의 밝은 부분과 어두운 부분을 나누어서 표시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수채 물감을 사용을 해보니까 물론 다루기 쉬운 재료는 아닌 것 같아요. 많은 연습이랑 그리고 배움이 필요하긴 한데, 좋은 거는 어느 정도 기다림 이후에는 다른 색이나 아니면 농도를 그 위에 계속 덧붙일 수 있다라는 장점도 충분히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 부분은 확실히 많은 훈련과 배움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6가지 집들의 명암도 살짝 준비해 줬고요. 이제 포인트 색상을 이용해서 집들을 개성 있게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같이 참여하시고 싶은 분들께서는 원하시는 색상으로, 하지만 가능하면 집 한 채에 하나 혹은 두 개, 두 개의 색상도 가능하면 비슷한 계열의 색상 안에서 한번 이렇게 포인트를 심어 넣어 주시면 단순하지만 깔끔하고 개성 있는 집을 그려나가실 수 있을 거예요.
보통 수채 물감으로 채색하실 때 떡칠이라고 그러죠? 이렇게 꼼꼼하게 면을 다 채워서 그리시기보다는 중간중간 하얀 여백이 남도록 어떻게 보면 대충 칠해주시면 물감이 다 마른 이후에 조금 더 매력적으로 보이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아까 처음에 명암을 넣었던 연한 어두운 부분에 조금 더 진한 어두운 면을 표현해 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면을 가득 채우는 것이 아니라 그 면의 한 부분만 살짝 살짝 건드려 준다라는 느낌으로 그려줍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제 각기 들어간 포인트 색에 조금 더 디테일을 표현을 해서 이 작은 집들에도 어느 정도의 완성도를 끌어올려 주도록 하겠습니다. 창문 안으로 보이는 집 안의 사람들을 실루엣으로 표현할 수도 있겠고요. 지붕의 결이나 패턴 등으로 어느 정도 그래픽적인 요소를 추가해주면 단순하게 색을 사용했다기보다는 묘사를 위한 어느 정도의 기능성도 추가가 되기 때문에 그림의 깊이에 있어서 조금 더 높은 완성도를 가져다 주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저의 오늘 연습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렵지 않은 방법이고 색도 단순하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좋은 연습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도 재미삼아 물감과 친해지기 위해서 한번 같이 영상 보시면서 그려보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네, 그럼 오늘 하루도 건강하시고 편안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